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진유입니다. 이번에 조지아주 사지구 연방 하원에 출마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지구가 정확히 얘기하면 어, 어디 구역이죠?
사지구 하면 이번에 어, 여러분들도 뭐 들어서 아시겠지만은 그 지역, 지역이 서로 밀고 땡기고 하는 과정에서 어, 사지구가 이제 둘루스, 그 다음에 노크로스, 그 다음에 도라빌, 던우리, 터커, 어, 챔블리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스톤 마운틴, 스톤크레스트, 리토니아. 그래서 이 우리 지역구가 이번에 그림이 나왔는데 보니까 딱 대한민국하고 지도하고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한참 웃었는데 어, 이번에 뭐 그렇게 어, 사지구로 그렇게 됐습니다.
예, 현재 커런트 누구죠?
Current Congressman은 지금 현재 민주당 어, 약 십 선 의원이 되시는 행크 존슨. 어, 뭐 나, 나하고는 나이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제가 그분하고도 이제 조만간에 얘기할 건데 난 그분 보고 이번에 이번 기회에 은퇴해라. <laughs> 은퇴해라. 그 다음에 어, 특히 저 리토니아나 스톤 마운틴 쪽에는 저, 어, 우리 그 African American들이 좀 많이 집중적으로 살고 있습니다. 거기 뭐 몇 군데 그 교회, 흑인 교회도 어 제가 초대받아서 가서 어 제 그 선거 유세를 했는데 내가 거기 가서도 당당하게 뭐라고 얘기했느냐면은 지난 이십 년간 행크 존슨이 당신들을 represent 해가지고 도대체 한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해준 것이 뭐가 있느냐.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status quo. 그 사람도 뭐 big company나 union에 어, supporting을 했지 어, 일반 국민들한테는 도저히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다. 어, 출마 공약은 어, 첫째, 워싱턴은 유턴해야 된다.
출마 공약 좀 소개해 주세요.
제 이름이 유진 유. 그래가지고 제가 어, 공약을 갖다가 워싱턴이 유턴을 해야 된다. 다시금 베이직으로 돌아가자. 더 이상 민주당, 공화당 싸움질 하지 말고 국민들을 위한 진정한 어, 그 represent를 해가지고 국민들 어, 삶에, 그 다음에 우리 안전한 도시, 안전한 지역, 교육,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가 좀 basic 원, 원칙으로 좀 되돌아가자는 것이었습니다.
공화당 내 primary는 누구랑 혼자?
공화당에서는 아직 어, 저 혼자예요. 뭐 앞으로 qualified가 어, 삼월 달에 했습니다. 삼월 첫 주에. 그 qualify 될 때까지 또 누가 나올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, 내 생각에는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. 뭐 그러나 그건 두고 봐야 알겠고, 여하튼 뭐 제 그 가장 큰 싸움은 어, 행크 존슨하고, 여러분들도 뭐 한국 사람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행크 존슨이 그 유명한 말, 그 괌에다가 미 공군 비행기가 더 많이 집, 집, 어, 배치가 되면은 그 괌 그 섬이 이렇게 기울어질 거 아니냐라고 우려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웃음을 냈던 그 상당히 좀 독특한 사람이죠. 그래서 요번에 뭐,
한인사, 한인사회가 어떻게 우리 유 후보님한테
뭐 우리 한인사회는 어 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정치에 나오는 사람들한테는 다 관심을 가지고 밀어주는 게 좋지 않겠는가. 왜? 우리가 어차피 미국에 사는, 살면서 우리가 뭐 공화당으로 치우친다, 뭐 민주당으로 치우친다기보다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, 우리 Korean American도 미국 정치에 누구보다도 관심이 있다는 것을 좀 어, 보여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
어, 뭐 앞으로 저 뭐 후원 행사 같은 거 그 스케줄 있어요?
뭐 후원 행사가 요번에 이제 일월 십팔 일 한인회관에서 어, 후원 행사라는 것이 아니라 어, 제가 이제 그 공식적으로 그 출마 선언하는 날이면서 제가 요번에 좀 독특하게 요번 기회에 그 많은 그 지역에 선출된 어, 정치인들, 그 다음에 앞으로 정치에 나갈 후보자들 다 초대를 했습니다. 그 이유는 그 후보자들, 그 정치인들이 우리 한인회관에 나와서 우리 한인들이 얼마만큼 미국 정치에 관심이 있나라는 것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여줘야 되지 않겠는가. 그래서 아주 좋은 기회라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좀, 어, 제 후원 행사라기보다는 좀 그런 쪽으로 제가, 어, 포커스를 맞춰가지고, 어, 제가 요번에 일월 십팔 일 목요일입니다. 그래서, 어, 초대를 받든 안 받든 많은 분들, 한인들 좀 많이 좀 참석해서, 어, 요번에 많은 또, 어, 주류, 어, 로컬 미국인들도 많이 참석을 할 건데, 어, 어, 그, 그 사람들도 와서 깜짝 놀랄 정도로 어, 우리 한인들이 이렇게 관심이 많구나라는 것을 좀 보여야 되지 않겠는가.
시간은 몇 시죠?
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여덟 시까지. 그 음식은 아주 잘 준비가 돼 있으니까는 오셔서 맛있게 드, 드시고.